예, 오늘은 6월 21일입니다. 감나무가 이렇게 이제 꽃이 피었다 이렇게 거의 졌어요. 이제 보시면 여기에 감이 열렸죠? 감이 열렸는데 수목원에 갔더니 이 감나무 이렇게 꼭지 따고 그 안에 열매 있는 거 확인해 보는 거 아이들한테 체험시켜 주더라고요. 뭐 아이들은 모르죠. 어른들도 몰라요. 사실 모르는 사람들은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꽃이 이렇게 붙어 있고 그 안으로 이제 열매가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. 저기 저희 집 밤나무예요. <laughs> 꽃이 진짜 끝장나죠. 너무 꽃이 화려해요. 이상하게 작년보다 올해는 이렇게 밤나무 꽃이 정말 화려해요. 정말 예쁘게 피었어요. 제가 이렇게 밤나무 꽃이 이렇게 흐드러지게 이렇게 펴 있는 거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너무 멋있죠? 뭐 예쁘다기보다는 좀 멋있어요. 저희 집에 이렇게 밤나무가 세 그루가 있어요. 근데 이쪽에 있는 애가 해를 더 많이 받아서 그런지 꽃을 더 많이 피웠고요. 저쪽에 있는 애는 조금 덜 피웠어요. 보시면 얘는 이렇게 꽃이 거의 안 폈네요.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많이 펴 있어요. 얘는 단풍나무. 이렇게 단풍이, 그러니까 물이 안 들었을 때는 이게 단풍나무야? 잘 모르겠어. 그런데 또 그 수목원에서 유아부 가르치는 선생님은 색이 초록이어도 단풍나무라고 아이들한테 설명해 주시더라고요. 노래도 같이 부르고. 네, 이게 초록이어도 단풍나무입니다. 얘가 이제 나중에 물들어요. 가을에. 얘는 이제 처음에 날 때부터 약간 붉은색으로 나는 애고요. 아, 얘는 배롱나무. 배롱나무를 제가 이제 이거 삽목한 거예요. 작년에 삽목했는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. 아래도 한 그루 있죠. 작년에 삽목하면서 바로 잎이 나고, 네, 꽃이 피었어요. 꽃을 제가 봤거든요.
근데 역시 그 전문가들이 달라요. 제가 약초 농원에 있는 선생님한테 얻어다가 심었는데 선생님 그러시더라고요. 올해 꽃을 볼 수 있을지도 몰라. 그러니까 잘 키워봐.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그렇게 얘기하셨는데 실제로 제가 작년에 얘 꽃을 봤고요. 올해는 더 예쁘게 피겠죠. 진짜 이 나무 대 하나 갖다가 심어 놓은 거예요. 역시 삽목할 때는 가지의 굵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네, 저희 집 토마토 많이 자랐죠? 근데 토마토가 이제 열리기도 했습니다. 근데 제가 이렇게 토마토 가져올 때 그 설명을 듣지 못했거든요. 처음 피는 꽃은 다 따줘야 된다, 이렇게 또 누가 이야기를 하시길래 그런 나는 안 땄는데? <laughs> 어떻게 해요? 이제 시기가 지나가 버렸어요. 이미 지금 토마토들이 열리기 시작했어요. 이제 40그루나 됩니다. 이거 <laughs> 너무 또 촘촘히 심은 것 같아요. 좀 거리를 뒀었어야 했는데 사실 설명한 대로 심기는 심었거든요. 그 토마토 파신 분, 분양해 주신 분, 이 얘기하는 대로 제가 거리를 두고 심기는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 보니까 얘네들이 너무 무성해서 너무 촘촘히 심은 것 같다, 이런 생각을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<laughs> 이게 뭔지 아실까요? 네, 제가 쥐눈이 콩 심었잖아요. 네, 쥐눈이 콩이 드디어 싹이 나서 이렇게 크고 있네요. <laughs> 저 잘 못 올라와요, 여기. 저쪽은, 저희 남편이 이번 주 일요일 날 와가지고 요만큼 푸른 이렇게 잡초를 제거해 놓고 저쪽은 또 못 해가지고 저거 다 잡초예요. 잡초예요. 제가 찡얼찡얼 거렸죠. 아유, 저 고구마 순 얻어주신다는 분 있는데 나 이번 주에는 고구마 심어야 되는데 저렇게 풀 저렇게 놔두면 어떡해 막 이러면 그랬더니 아휴, 일하기 싫어하는데 막 올라와서 이만큼 해놓고 갔습니다. 잡초를 제거를 해놓고 갔어요. 많이 더웠어요. 많이 더워가지고 땀을 진짜 많이 흘리더라고요.
네, 그리고 저희 집 이거 배나무인데 작년보다 훨씬 많이 컸어요. 아, 꽃을 뭐 제가 찍어보질 못해갖고 되게 아쉬워요. 이 배나무 꽃이 진짜 예뻤거든요. 잠깐 동안 피고 져서 진짜 예뻐요. 자, 그래도 맨날 뭐 시조 있잖아요. 이화에 월백하고 뭐 이런 시 있잖아요. 네, 시조. 그만큼 이제 배꽃이 예쁘다 그런 얘기이기도 할 텐데요. 아무튼 제가 못 찍어봐서 좀 아쉽습니다. 내년에는 꽃 피는 시기에 좀 잘 찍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예, 네. 지난번에 이제 또 수업을 하면서 개망초하고 망초하고 다른 점을 좀 비교를 해보면서 선생님이 알려주셨거든요. 얘 지금 꽃핀 애는 개망초예요. 안에 이렇게 노란 그 왜 달걀 노른자 같은 노란 색깔의 얘네들 <laughs> 있습니다. 걔가 암술, 수술 뭐 이 정도 되겠죠. 이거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저 안에 구분 잘 못하겠는데 아무튼 네, 띄어보면 또 루페로 보면 좀 다르게 보일 것도 같은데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옆에 있는 얘가 망초예요. 아직 꽃을 피우지는 않았어요. 꽃을 피우지는 않았는데 곧 피우겠죠. 아래쪽에 있는 이 망초는 제가 다 뽑았어요. 여기는 그냥 놔두고 있는 공간이라서 아, 개망초 꽃이 하얗죠. 네, 이렇게 하얗습니다. 아, 사실 이거 풀이잖아요. 그 농부들한테는 풀이에요. 나면 바로바로 다 뽑아야 되는 애들인데 저희같이 한량들은 이 농사를 짓는 건지 마는 건지. 네, 이렇게 군데군데 이제 안 나온 데도 있어요. 이게 쥐눈이 콩 지금 나오고 있는 애도 있고 이제 나오는 애도 있고 저렇게 나와서 크고 있는 애도 있고. 네, 제가 이렇게 네 줄 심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네 줄 심었는데 뭐 저쪽으로는 쥐눈이 콩 심어놓은 저쪽으로는 남편이 풀 베어놓은 쪽만 이번 주에 아마 준비해 주실 것 같은데, 네, 고구마를 심을 예정입니다. 아유, 되게 힘들어요, 심는 거. 그리고 제가 뭘 안 보여드렸나? 좀 보여드려요. 아, 네, 저기 복분자가 있거든요. 복분자가 있는데 이렇게 이게 복분자가 있는데 복분자 열매가 이렇게 다닥다닥 열렸습니다. 이거예요, 바로. 이거를 따서 제가, 네, 작년에 <laughs> 다 버렸어요. 네. 아무래도 지난번에 제가 참다래 꽃이 피면은 한 번 더 초대한다고 했던 그 친구들을 좀 오라고 해서 이거 익으면 좀 같이 따자고 하든지 따가라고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 뭐 어느 분은 얘기하더라. 아유, 복분자가 얼마나 비싼데. 아우, 좀 따서 좀 로컬에다가 내지. 어이구. <laughs> 네, 마음뿐입니다. 몸이 안 따라줘요. 마음뿐이에요. 네, 이렇게 진짜 열매가 꽃이 아직 달려있는 데도 있잖아요. 열매가 아주 다닥다닥 붙었습니다. 아주 다닥다닥해요. 아유, 얘네들 익으면 맛은 있어요. 우리 집 복분자가 맛은 있는데, 이게 따려면 이게 일일이 다 이렇게 잘 따야 되고, 안에 이렇게 가시가 있어요. 가시가 있어서 열매를 딸 때도 조심해서 따야 됩니다. 이렇게 복분자가 작년에는 여기 이 부분 있잖아요. 여기는 새삼이 올라와 가지고 이쪽에 부분들은 다 죽었어요. 저쪽에만 저렇게 많이 남아 있고요. 새삼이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을 텐데, 예, 새삼이 뿌리가 없대요. 뿌리가 없어가지고, 뿌리가 없고, 그러니까는 뿌리를 이렇게 막 감고 올라왔는데 뿌리를 찾을 수가 없겠더라고요. 우리는 생각할 때 이렇게 생각하잖아요. 아, 이제 뭐 풀이 났어. 그럼 뿌리를 없애면 뭐 위에 나무들도 자연히 이 광합성 이런 거 못하니까 죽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, 새삼은 뿌리가 없어요. 뿌리가 없어서 어디가 시작인지를 잘 모르는 거죠. 그리고 걔는 이제 올라와 가지고 다른 식물들에 기생해 가지고 살다가 영양분을 흡수해서 살다가 그 나무가 다른 식물이 죽으면, 자기가 이제 기생하고 있던 그 식물이 죽으면 자기도 같이 죽는다 그래요. 진짜로 없어졌어요. 자, 따로 저희가 뭐 처리한 거 아니고 그냥 놔뒀거든요. 근데 나무도 죽고 그리고 새삼도 없어졌어요. 근데 아주 무서운 나무, 무서운 식물인 것 같아요. 네. 자, 그리고 이거는 방풍 나물인지 방풍나무인지 나무라고도 하고 나물이라고도 하는데 꽃이 피었어요. 이렇게. 예, 그리고 이게 금송이죠. 금송 옆에 이렇게 방풍나무가 있으니까 또 경치, 또 view가 좋아요. 그죠? 예. 화면으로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네. 네, 아무튼 방풍나무 꽃이 피었습니다. 네. 그리고 사과나무에 사과도 몇 개 열린 것 같았어. 아까 올라올 때. 금방 안 보이네. 저쪽에 있었나? 이게 사과나무죠? 사과나무가 있는데 열매가 제 눈에 금방 안 들어오네. 아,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네, 여기 사과가 열렸죠? 네, 크지는 않습니다. 크진 않은데 저 밑에도 열렸네요. 이렇게 사과가 열렸죠. 여기는 사과가 잘 저희가 관리를 못해서 그러겠죠. 그렇게 막 잘 열리진 않는데 얘네들이 오래된 애들이 아니에요. 아마 작년부터 사과가 열린 것 같고요. 작년에도 몇 개 따긴 했어요. 근데 올해도 몇 개 안 열렸네요. 네, 아래쪽에는 아로니아예요. 아로니아가 올해는 꽃도 별로 안 폈고요. 열매도 별로 없습니다. 열리긴 열렸는데 작년에 많이 열렸더니 이제 올해는 그렇게 많이 안 열렸어요. 이렇게 듬성듬성 있네요. 네. 그 아래에 가서 제가 뭘 보여드릴 게 있는데, 아로니아, 지난번에 설명한 무화과 나무 꽤 커요. 그리고 이 나무 제가 발견했는데 이 나무 자기나무예요. 이렇게 만지면 되게 부들부들해요. 삼선산 수목원에 가서 거기 이름표 붙여놓은 거 보고, 아, 이게 자기나무인 거 알았어요. 네. 뭐라 그랬더라? 이 나무로 그 자기라는 그 연장을 만드는데 썼다고 그렇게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. 아, 이제는요, 들어도 <laughs> 확실치 않아요. 확실치를 않아 가지고 제가 다시 따로 공부 안 하면 자신이 없어요. 한 번 들어가지고는. 이제 원래도 좋지도 않은 머리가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제 점점 더 기억력이 흐릿해지고 왜곡을 많이 합니다. 이거는 자소엽이에요.
자소엽이고요. 제가 서울집에 그 당귀를 가져오면서 그 옆에 붙어있던 애들이 따라와가지고 작년에도 좀 그냥 놨어요. 근데 또 올해도 또 났네요. 그냥 별로 신경을 안 쓰거든요. 근데 저희는 이제 깻잎 대신에 이런 게 있으면은 깻잎 대신에 상추하고 같이 쌈을 싸 먹거나 그러거든요. 애게 다 누워버렸네. 얘는 내 당근이에요. 근데 당근이 꽃이 피고 이렇게 이렇게 빠져버렸네요. 누워버렸어요. 너무 키가 커서 그랬나? 그래도 또 이렇게 제가 이렇게 기둥도 세워놨는데, 에이. 네, 뭐 작년에 여기서 도마토 심었더니 도마토들이 또 막 났어요. 얘네들은 고구마죠? 네, 이 고구마인데 얘네들은 못 먹어요. 못 먹고 얘네들의 이게 나 있는 순 있죠? 이 순, 얘를 따다가 종순으로 사용하는 거예요. 얘네들 따다가 번식을 하는 거죠. 정식을. 얘네들 바로 밑에 고구마가 달리는 건 아니에요. 제가 이거 작년에 심었던 고구마 여기다 묻어놨더니 지금 이렇게 났어요. 많이 많이 자랐죠. 네, 이제 상추도 <laughs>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. 상추꽃 되게 예뻐요. 상추꽃 되게 예뻐요. 어휴, 저 게으른 농부. 네. <laughs> 우리 친구들이 오면 막 놀려요. <laughs> 예쁘죠? 너무 예쁘고 이쪽은 약간 보라색 꽃이 피었어요. 얘는 이제 상추 종류가 좀 달라요. 얘도 먼저 피었는데 쓰러졌네요. 네, 이렇게 쓰러졌는데 얘도 상추고 상추꽃이 예쁩니다. 네, 다른 뭐 관상용으로 보는 꽃들 못지 않습니다. 예뻐요. 그리고 여기는 뭐겠어요? 얘 또 쑥갓도 꽃이 피었네요. 네, 쑥갓도 꽃이 피어가지고 예쁘죠? 제가 그 농원에 갔을 때 꽃이 이렇게 막 예쁘게 피었길래 이거 무슨 꽃이에요? 막 이렇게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아유, 쑥갓이지 막 이러면서 선생님 얘기하시더라고요. 연세 굉장히 많으세요. 82 넘으셔가지고. 근데 굉장히 정정하세요. 여기 태안에 내려오신 지 35년? 뭐 제가 내려오던 그 나이쯤에 오셨다고 하더라고요. 사모님은 이제 서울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도와주시는데 주로 이제 선생님이 여기 계시는 것 같고요.
이 도마도가 익었습니다. 도마도가 이제 얘는 먼저 심었어요. 저 위에 있는 도마도보다 먼저 심었는데 도마도가 열려가지고 이렇게, 아이고, 야, 보자 보자 보자, 이렇게 익은 것도 있죠. 네, 이렇게 주렁주렁 열렸습니다. <laughs> 제가 이걸 다 먹겠습니까? 네. 때 맞춰서 또 지인들이 놀러와 주면 그때 같이 따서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제가 예쁜 꽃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보이시죠? 예. 아우, 얘네들 처음에 와가지고 보고 막 얼마나 기겁을 했는데, 야, 역시 사람은 적응을 잘해요. 예. 이제는 나오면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내보내거나, 예, 처치를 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우단동자도 거의 이제 지고 있고요. 진 애들도 많죠. 안에 씨앗을 품고 있는 것 같은데, 피고 지고 그렇습니다. <laughs> 장미, 얘 이제 따주려고요. 어느 선생님 얘기를 하셨어요. 뭐라 그러더라? 데드헤딩이라고 하던가. 근데 그래서 꽃을 이렇게 잘라주면, 꽃이 지는 꽃을 따주면 이제 보기도 좋고, 그리고 또 새로운 꽃을 또 볼 수가 있다고요. 그래서 이따가 좀 잘라주려고 합니다. 지금 좀 이른 시간이에요. 이제 이 꽃이요. 이 꽃 제가 처음에 설명할 때 아마 금계국이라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. 저 금계국인 줄 알았어요, 진짜로. 근데 금계국이 아니에요. 근데 이거 이름이 루드베키아? 처음에 그쵸. 한 포기 나는 걸로 제가 봤거든요. 이렇게 한 포기가 나는 걸로 봤고 이 정도로 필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제가 여기다 거름을 해서 그런지 진짜 완전 화려하죠. 이제 집안에서 보면 얘밖에 안 보여요. 색깔이 노랗잖아요. 그리고 이제 좀 다른 애들이 없으니까 얘밖에 안 보이고, 오, 이제 만개를 했어요. 이제 조금 있으면 질 것 같아요. 하나씩 지겠죠. 그리고 옆에는 지금 여기 애플민트인데 저 화분에다 키우는 애들하고 달라요. 얘는 막 키가 쑥쑥 자라가지고 막 싱싱하죠. 네. 아, 루드베키아.
예쁘고. 이거 이제 작년에 동생이 씨앗을 뭐 수목원에서 받아왔대나? 그러면서 오래된 씨앗인데 하여튼 심어보라 그래갖고 심었는데 얘가 이런 게 나왔어요. 이름을 검색했더니 얘 안 나와요. 이제 나오자마자 검색을 했더니 뭐 앵도나무 꽃 이렇게 나오는데, 저는 이제 꽃만 보고 하는 사이트를 이용하거든요. 포털을 그걸 이용해 가지고. 하여튼 뭐 이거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가물어 가지고 여기 구기자 나무인데요. 물을 줘도 이렇게 가물어요. 가물어 가지고 꽃이 제대로 된 꽃이 없네. 이 구기자 나무 꽃은 이렇게 조그맣고 예쁘게 펴요. 제가 보라색을 또 좋아하거든요. 근데 얘가 좀 보라색이잖아요. 나무 상태는 별로 안 좋아가지고 이 꽃이 이렇게 많이 안 폈습니다. 작년에는 꽃이 많이 폈거든요. 이제 올라오는 애들도 있긴 한데 이렇게 구기자나무 꽃이 예뻐요. 근데 뭐 오늘은 뭐 그냥 한번 꽃들 좀 봤어요. 이렇게 예쁜 꽃들 이렇게 쭉 달려있는데 얘가 이렇게 피면 얼마나 예쁘겠어요. 그죠? 이렇게 다 봉오리 이렇게 꽃봉오리를 맺고 있는데, 예, 루드베키아. 얘 국화과이고요. 이렇게 국화과에 들어가는 애들이 이제 몇 종류가 있죠. 뭐 샤스타 데이지, 뭐 이름도 생소한데 샤스타 데이지, and 뭐 마가렛, 또 뭐더라, 구절초, 뭐 이런 애들이 이렇게 국화과에 들어가는 애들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. 진짜 국화는 여기 있습니다. 이제 가을이 되면 이 국화꽃들이 피겠죠. 근데 국화는 좀 삽목을 좀 많이 해놔가지고 가을에는 국화꽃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은 그냥 별거 없는데 그냥 제가 찍어보고 싶어서요. 아침에 보니까 해무가 이렇게 쫙 껴있더라고요. 근데 지금 많이 걷혔어요. 제가 나올 때보다 좀 많이 거친 건데, 이렇게 해무가 낀 날씨도 되게 좋아요. 약간 습기가 이렇게 촉촉하게 있으면서 지금은 좋다고 느끼는데 날씨가 더워지면 알 수 없습니다. 여름에도 좀 약간 흐리고 그러면은 해무가 많이 끼거든요. 아이고.
얘는 이게 모감주 나무예요. 많이 자랐죠? 엄청 많이 자랐어요. 근데 이게 뭐가 병이 들었나? 아우, 그러니까요. 여기가 보니까 또 좀 짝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. 아유, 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제라늄이죠? 꽃, 예쁘죠? 네, 오늘은 뭐 그냥 집에 있는 꽃들 좀 혹시 보시면 기분 좋아하실까봐 제가 좀 찍어봤습니다. 6월 21일이었네요. 6월 21일이었네요.